뼈를 안 쓰고 얘는 육수 내는데 쓰고, 손질이 뭐 어렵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뼈만 발라내는 거예요. 이렇게 뼈.
양고기 스테이크를 준비해온 강레오.
소금 많이 해야 돼. 고기가 두꺼우면 소금 많이 하라고 했죠.
중요한 정보도 알려주는데요.
이게 두 개 굽기에는 작아 보이잖아, 팬이. 모아서 굽는 게 훨씬 가스도 절약시킬 수 있는 방법이고 맛도 더 좋아져. 늘 똑같아. 팬에 기름 둘러. 좀 오래 걸려. 근데 맛있어, 이렇게 먹으면. 이것도 천천히. 이제 거의 다 익을 때 허브 넣고, 마찬가지로 버터 안 타죠. 한 5분 해야 돼. 고기가 두꺼워서.
채 썬 차이브와 엑스트라 버진 섞은 뒤 스테이크 위에 뿌려줍니다.
이렇게 마스터드 안 해도 먹어도 맛있어. 알지?